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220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매양매라고 하는 매번을 나타내는 한자를 가지고 왔어요. 요 밑에 있는 부분이 어미 모자와 닮았는데 일본은 한 획으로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총 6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. 이 밑에 있는 부분이 부수에 해당한다고 해요. 그 다음에 제일 밑으로는 N5 정도의 레벨이라고 하고요. 이 아이는 한국어로 매양, 그 다음에 발음도 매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 훈독은 없고 음독으로 마이라는 발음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매일에 매양 매자에다가 날 일자를 쓰면 이 아이는 매일의 마이니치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매주가 있겠죠. 매주는 매번에 매자에다가 주자를 쓸 건데 이 주자 바깥쪽에다가 나아갈 진에 해당하는 신요를 써서 마이슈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매달을 나타낼 때는 매양 매자에다가 달 월자를 쓰시는데 얘는 발음이 마이고 뒷부분은 게츠라고도 읽고요. 츠키라고도 읽어서 마이게츠 또는 마이츠키라고 읽습니다. 그 다음에 매년을 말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다시 매양 매자에다가 해년자를 써주시고요. 이 아이는 마이토시라고 읽고요. 다음에 매일 아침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매일 아침에는 매양 매자에다가 아침 조자를 써주시고요. 받침 발음은 마이아사라고 읽습니다. 그 다음에 매일 밤도 있겠죠. 그러면은 매양 매자에다가 이번에는 밤자를 써주시고요. 이 아이는 마이방이라고 읽어요. 발음 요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<laughs> 계속 같은 거를 반복하고 있고요. 혹시 일본에 식당 들어갔을 때 식당에서 있는 분들이 마이도, 마이도아리 이런 말 하는 거 들어보셨어요? 매번 감사합니다 할 때 쓰는 표현인데 여기에다가 도자를 써가지고 얘 발음은 마이도라고 읽어요. 자, 같이 읽어보고 마칠게요. 자, 매일은 마이니치 데스, 매주는 마이슈 데스, 그 다음에 매달의 게츠로 읽으면 마이게츠 데스, 그 다음에 마이츠키로 읽으면 마이츠키 데스, 다음에 매년에 마이토시 데스, 매일 아침에 마이아사 데스, 매일 밤에 마이밤 데스, 다음에 매번에 마이도 데스 이렇게 읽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